요거는 이제 곱셈 공식 몇 개만 잘 정리해놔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이거는 합이 4래요. 누가요? x랑 y 두 수가요. 그래서 얘네 둘을 더한 건 4고, 아, 곱이 1이래요. 아이고, 누구를요? 이 얘네 둘을요. 이렇게 되겠죠. 이 조건 하에서 얘는 어떻게 되니? 그거 좀 구해달래요. 근데 요 정도는 곱셈 공식 몇 개만 잘 정리돼 있으면 되니까요. 왜 이런 거 있잖아요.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 2xy요. 이건 뭐 꼭 외워놓으셔야 돼요. 뭐 증명은 간단하죠. 이거 전개하면 진짜로 좌변이랑 똑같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부위가 이 부위가 얘니까 요거 두 개를 요렇게 적어주시면 주어진 값은요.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 2xy 하고 여기에 마이너 xy가 하나 더 있는 거죠. 에이, 뭐 이런 거니까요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니까요. 그러면 구해달라는 값은 결국은 마이너 3xy가 되고 합은 4니까요. 4제곱. 곱은 1이니까 빼기 3 곱하기 1이 돼서 4는 제곱하면 16이니까 거기다가 3을 빼시면 정답은 13이 됩니다.